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10년 젊게 살기를 꿈꾸는 건강지킴이 세나킴과 우리 이쁜 빛나 인사드립니다. <laughs> 오늘 또 제가 빛나와 산에 가서 이렇게 쑥을 많이 뜯었습니다. 아유, 별로 많이 아닌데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쑥이 아직 어린 쑥입니다. 자그마하기 때문에 쑥이 많은 곳에서 2시간 뜯었는데 이 정도밖에 뜯지 못했습니다. 계속해서 저는 이제 4월, 5월에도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이렇게 쑥을 뜯으러 갈 겁니다. 그럼 5월이 되면 쑥이 굉장히 많이 커지거든요. 그때도 계속 뜯어서 1년간 먹을 수 있는 쑥을 만들어 놓으려고 합니다. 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먹을 수 있게. 그건 이제 나중에 알려드리기로 하고요. 제가 오늘 3일째 쑥을 뜯으면서 오늘은 불현듯 봄이 되면 피부가 많이 상하거든요. 특히 봄 햇볕에는 잡티도 더 많이 생기고 그리고 또 피부도 많이 건조하죠. 오늘 이 쑥으로 팩을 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산에서 내려오자마자 씻지도 않았습니다. 산에 갔다 온 그대로입니다. 쑥을 먼저 물에 담가 놓을게요. 물론 산에서 뜯은 거기 때문에 깨끗해요. 뭐 어떤 농약에 오염됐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찬물에 이렇게 한 10분쯤 담궈 놨다 깨끗이 씻어서 필요한 양을 가지고 팩을 만들어 볼게요. 쑥을 깨끗이 씻었습니다. 이걸 믹서기에 갈으려고 하니 믹서기가 깊어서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laughs> 이 다지기에 해보려고 합니다. 적당량 한 줌쯤 이렇게 넣고 이렇게 국물이 나오게 곱게 갈렸습니다. 이걸 면수건 늘 채소 짜고 하는 겁니다. 매일매일 써서 좀 더럽게 느껴지는데 더럽지 않습니다. 끓는 물에 삶아줬습니다. 그릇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이 쑥을 이렇게 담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수분이 제법 많이 나와요. 국물이 많이 나왔습니다. 쑥 건지는 버리지 말고 밥할 때 같이 넣고 밥을 해주면 아주 맛있는 쑥밥이 됩니다. 꼭 쑥 버리지 마세요. 이렇게 한 것은 쑥이 너무 신선하고 어리고 즙을 짜서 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것은 꼭 밥할 때 넣어서 쑥밥 해 드세요. 이걸로 이제 팩을 만들어 볼게요. 밀가루가 필요한데 꼭 우리밀로 하시기를 강력히 권합니다. 수입 밀가루는 농약 성분이며 방부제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서 살도 찌지만 다른 폐해도 아주 많습니다. 저는 그 책을 읽고 수입 밀가루 절대로 사서 먹지 않고요. 그래서 빵도 제가 더 안 먹는 겁니다. 이 우리밀은 농약 성분이 없다고 그래요. 그래서 꼭 얼만큼 넣어야 되는 건 없습니다. 여기에다가 농도를 로션 정도의 농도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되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묽어도 상관없고요. 조금 돼도 상관없습니다. 이 정도면 내 얼굴에 붙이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면 밀가루로 농도를 맞춘 다음 죽염 손으로 한 꼬집 정도만 이렇게 잡아서 넣어주세요. 죽염은 미네랄 성분도 많고 피부를 소독도 해주고요. 그리고 염증이 많으신 분들은 염증도 잡아줍니다. 물론 쑥도 그렇습니다. 그래도 소금을 죽염으로 될 수 있으면 넣어주세요. 팩을 할 때 이제 필요한 재료는 이렇게 수건 하나가 필요합니다. 수건은 팩을 할 때 꼭 온찜질을 해줘야 우리 그 모공이 열려서 피부 진피층까지 이 영양 성분들이 잘 들어가 훨씬 더 보습 효과도 뛰어나고 팩의 효능도 훨씬 좋습니다. 온찜질을 해주고 팩을 했을 때와 하지 않고 팩을 했을 때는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저는 온찜질을 하고도 해보고 하지 않고도 해봤기 때문에 압니다. 그리고 이런 거즈가 있으면 좋습니다. 약국에 가면 이렇게 한 3cm 될까요? 3cm짜리, 5cm짜리 요런 게 있어요. 한 두 개만 이렇게 사오시면 일주일에 한 번씩 팩을 할지라도 1년 이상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솔이 있으면 좋겠죠. 할 때마다 꼭 뜨거운 물로 소독을 해주세요. 이걸 가지고 이제 팩을 하는데 제가 산에 갔다 온 그대로의 모습이기 때문에 먼저 세안을 하고 팩할 준비를 하고 돌아올게요. 세안을 했고요. 수건도 전자레인지에 2분간 데웠습니다. 이렇게 데우면 아주 뜨거워요. 이걸 바로 얼굴에 올려놓지 말고 톡톡 털어서 손에서 따뜻하다 할 정도가 되면 얼굴에 올려놓으세요. 턱에 대고 쭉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이마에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때 코로 이 따뜻한 온기를 들어 마셔주세요. 그러면 건조한 콧속도 아주 좋아집니다. 이렇게 호흡을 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눈도 이렇게 살살 문질러 주세요. 그러면 눈의 건조함도 없어지고 아침마다 이렇게 해주면 인공 눈물 넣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하고 탁탁 두드려 주세요. 턱 있는 부분을 꾹 눌러서 위로 이렇게 해주고 광대 있는 데서 위로 이마 쪽으로 해서 쭉 눌러주고 위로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이마에서도 쭉 잡아당겨 줍니다. 찜질을 충분히 해준 다음 목에도 이렇게 해주세요. 찜질을 해준 다음에 수건을 한번 뒤로 이렇게 돌려서 얼굴을 닦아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이 팩을 얼굴에 먼저 발라주세요. 이마부터 발라주고요. 충분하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눈 밑에 우리 빛나 입술에도 발라주세요. 이렇게 바른 다음에 이마가 건조하기 때문에 빨리 말라요. 이마에다가 거즈를 갖다 이렇게 먼저 붙여주세요. 5cm짜리로 자른 건 입술과 턱에 이렇게 갖다 붙여주세요. 얼굴에 한쪽에 맞게 이렇게 잘라주고 반을 또 잘라주세요. 그리고 눈 밑에 이렇게 갖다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세요. 코 있는 데다 대고 위에 입술과 맞닿게 붙여주세요. 그럼 이런 빈 공간이 있죠? 이때는 조금씩 잘라서 안 붙은 곳에 붙여주면 됩니다. 그 얼굴에 붙지 않는 부분에 갖다 이렇게 또 대주고요. 여기도 이렇게. 이제 다 거즈가 붙어 있으면 이 부분이 안 붙어 있죠? 이 부분에다도 이렇게 잘라서 붙여주고 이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릇에 이렇게 좀 많이 있거든요. 이때 좀 모자랄 것 같으면 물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그래도 충분합니다. 해서 목에 이렇게 발라주세요. 팩할 때는 옷 하나 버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위에도 이렇게 물을 한번 묻혀주면 더 좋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넓은 걸 목에 맞게 잘라주세요. 목에 이렇게 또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런 데도 이렇게 발라줄 수 있으면 발라주세요. 한여름에는 저 혼자 할 때는 팔에도 막 발라줍니다. 옅게 해가지고 물이 좀 남았으면 얼굴에도 한 번 더 이렇게 해주면 좋습니다. 그러면 훨씬 더 촉촉하게 됩니다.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있다 떼주고 세안하면 됩니다. 20분 됐습니다. 이걸 떼볼게요. 뗄 때 이렇게 해서 탁 떼세요. 이제 세수를 하고 올 건데 비누 세수하는 게 아니에요. 차갑지만 않을 정도로 해서 그 물로 이 쑥팩을 다 닦아내세요. 세안하고 올게요. 세안하고 돌아왔습니다. 산에서 바로 왔을 때와 팩을 하고 난 다음에 피부가 굉장히 많이 밝아지지 않았나요? 영상으로 표가 나는지 잘 모르겠네요. 수분감이 가득하면서 주름도 없어졌고요. 세수하고 언제나 수건으로 물기를 닦지 말고요. 지금 물기가 묻어 있거든요. 이 물기 묻어있는 상태를 톡톡톡톡 두드려서 피부 속으로 수분을 넣어주세요. 이 습관도 내 피부를 노화되지 않게 도와주는 습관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저는 화장품을 한 가지 이상 쓰지 않습니다. 항상 로션을 바르면 로션만 바르고 영양크림이 있을 때는 영양크림 하나만 바릅니다. 저는 아주 심한 악건성이었어요. 그런데 저희 엄마가 어느 날인가부터 로션도 바르지 않고 화장을 하시지 않는데 피부가 너무너무 좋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엄마 로션도 안 바르고 그렇게 하는데 피부가 어쩜 그렇게 좋아지고, 우리가 보면은 건조한 건 표가 나잖아요. 건조하지도 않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엄마한테 여쭤봤더니 엄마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피부도 내가 뭔가를 자꾸 발라주니까 자꾸 더 발라줘라 더 발라줘라 하면서 땡기는데, 저희 엄마가 로션을 안 바르게 된 것은 눈물이 나서 화장품을 못 바르게 되셨어요. 근데 로션이며 화장품을 바르지 않으니까 오히려 피부도 당기지 않고 더 좋더라, 그런 얘기를 듣고 그쯤에서 저는 40대, 30대 후반, 40대 이때쯤이었는데 저는 화장품을 막 스킨, 로션, 에센스, 뭐 아이크림 4개, 5개씩 발랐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많이 건성이었어요. 그 엄마 얘기를 듣고 내가 화장품을 너무 많이 써서 엄마 말대로 자꾸 발라주니까 더 발라줘라 더 발라줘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과감하게 한 가지만 바르는 걸로 습관을 바꿨습니다. 처음에 바를 때는 많이 불안했죠. 그런데 4개, 5개씩 바를 때나 한 가지 바를 때나 처음에는 똑같이 당겼어요. 근데 시간이 조금씩 지나면서 지나면서 오히려 한 가지만 바르니까 피부가 건조하지 않고 촉촉하고 속당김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로션 한 가지만으로 바르는데 저는 비싼 화장품도 바르지 않습니다. 이게 바디 로션인데 여기에 보면 얼굴에 발라도 된다고 써 있어요. 우연히 제가 이걸 얼굴에 발랐는데 페이스 로션보다 훨씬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발랐는데 후배가 저희 집에 와서 하루 자는데 언니 로션 좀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바디 로션 바르는데 하면서 이걸 줬어요. 발라보더니 언니 이거 어디 거야? 너무너무 좋다고 그러면서 자기도 이거 하나 사고 싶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거의 매일 이걸 쓰다가 또 이제 화장품 선물이 좀 많이 들어와요. 그 이제 선물 들어왔을 때 그 화장품을 쓰고 다시 얘를 써보면 얘가 훨씬 보습력이 더 뛰어난 것 같아서 저는 늘 이걸 사서 씁니다. 아이고, 얘기하는 동안 뭐 얼굴이 말랐네요. <laughs> 먼저 로션을 바를게요. 많이 바를 필요도 없고요. 이렇게 네 군데다가 발라준 다음에 먼저 발라주세요. 지금 얘기하면서 얼굴이 건조됐어요. 목에도 꼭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항상 로션을 바를 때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이마는 이렇게 우회로 해서 이렇게 탁 떨어뜨리는 습관으로 발라주세요. 위로 올릴 때는 살짝 힘을 줘서 내려뜨릴 때는 살살 살살 힘을 주고 살살 이렇게 한 10번 정도 하고, 여기는 또 눈과 눈 사이 쏙 들어간 부분 있죠? 거기를 꾹 눌러준 다음에 이렇게 여기를 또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는 로션 바르는 습관을 들이면 얼굴 처짐이 확실히 덜합니다. 그리고 광대 부분은 이렇게 올려주면서 이렇게 해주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여기를 꾹 눌러주고 꾹 눌러주고, 그러면 내 얼굴에 있는 독소들이 요 독소 창구에 이렇게 모입니다. 모이면 나중에는 이렇게 내려주세요. 제 영상에 보면 마사지 하는 법도 많이 나오는데 오늘 그것까지 하면 너무 길을 것 같아서 요 정도로만 설명을 할게요. 그리고 항상 아침에 일어나서고 그리고 세수를 하고 나서 로션을 바르고 나서는 꼭 IAEO를 해주세요. 그리고 쑥팩의 좋은 점은요, 비타민 A, C, 칼슘 등이 아주 풍부하고요. 다른 영양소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항균, 소염 효과가 아주 뛰어나서 염증도 가라앉혀주고요. 여드름도 들어가게 해주고 피부 진정 효과가 있기 때문에 홍조가 있으신 분들도 쑥팩을 해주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쑥은 어떠한 팩보다 보습 효과가 뛰어나서 주름을 방지해주고요. 쑥의 항산화 성분은 멜라닌 색소를 억제시켜주므로 색소 침착과 기미를 예방해주고요. 정말로 잡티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저 얼굴 하얘지지 않았나요? 제 세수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피부가 하얘지면서 잔주름이 싹 없어진 느낌. 물론 생긴 주름이 쫙 펴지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팩을 하고 난 다음에는 정말 주름이 없어졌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팩도 너무 자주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요. 많이 하시는 분은 일주일에 2번, 일주일에 한 번만 해줘도 정말 피부가 엄청 좋아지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 꾸준하게 해주면 10년 동안 피부 만들 수 있고요. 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먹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뜯어온 쑥 1년 내내 먹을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 오늘 제 채널에 오신 분은 다음 채널에도 꼭 오셔서 살도 쭉쭉 빼시고요. 피부도 10년 동안 피부로 젊고 예뻐지세요. 그리고 화장품 많이 바르지 마세요. 한 가지만 발랐을 때 피부가 훨씬 건조하지 않고 그리고 주름도 덜 생기는 걸 저는 25년 이상 바르면서 체험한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